안녕하세요. 해외 선물 시작이 반이다 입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시장의 추세와 가격의 모멘텀을 빠른 시간에 파악할 수 있는 CCI 보조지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시장과 가격의 흐름이 보일 수 있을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보조지표들도 중요하지만 CCI도 국민 지표로서 많은 주식시장과 선물시장에서 활용되고 있는 지표입니다. 참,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 5와 해외증권사로 나스닥 1계약 기준 140만원으로 0.01 계약으로 최소 증거금 14,000원으로도 해외 선물이 거래가 가능하니까 영상 아래 더보기란으로 연락주세요. 우선 CCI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CI란 주가 평균과 주가 사이의 편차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즉, 평균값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던가 가까이 있는지 이런 것을 나타내주는 변동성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수치가 나와 있는데 0을 기준으로 100이면 과매수 구간, 마이너스 100이면 과매도 구간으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CCI 공식인데요. 이건 외우실 필요 없이 시간 나실 때 어떠한 원리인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MT5에서 CCI 지표만 추가해주시면 알아서 계산해서 나타내주기 때문이죠. 이런 CCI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기준선 0선을 넘어가면 매수 추세, 0보다 낮으면 매도 추세로 볼 수 있는데요. 마이너스 100인 과매도 구간에서는 단기 매도로 진입하는 방법과 마이너스 100보다 더 밑에서 하방 이탈했다가 다시 상방에서 마이너스 100선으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진입하는 방법, 반대로 과매도 구간도 마찬가지로 100선인 과매수 구간에선 단기 매수를 진입하는 방법과 100선을 상방 이탈했다가 다시 하방에서 100으로 돌아오는 구간에서 매도를 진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즉 CCI 지표가 플러스 100 초과 시 과매수 구간으로 단기 매수 진입하는 구간, CCI 지표가 마이너스 100 미만 시 과매도 구간으로 단기 매도 진입하는 구간, 이걸 이용한다면 과매수 구간에 돌입하는 시점에서 매수 타이밍이며 과매도 구간에 돌입하는 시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CCI 지표가 0을 상향 돌파 시 상승 추세의 시작 구간이기에 매수 타이밍과 CCI 지표가 0을 하향 돌파 시 하락 추세의 시작 구간이기에 매도 타이밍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CCI 지표는 divergence 추세 전환과 결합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상승형 divergence의 예시를 보시면 보조 지표에서 과매도 구간 하락하다가 상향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가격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divergence의 상황에서 추세 전환 시 상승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형 divergence의 경우를 보시면 보조지표에서 과매수 구간 상승하다가 하락하지만 가격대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추세 전환 시 하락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CCI는 변동성을 빠르게 잡기 위한 보조지표로 과매수 및 과매도 신호가 항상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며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CCI만 의존하는 것보다는 다른 지표와 결합해서 사용한다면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겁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이며 해외 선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나 전화번호로 문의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